안녕하세요. 일랑입니다. 네, 저는 어, 에이블리의 셀러스로 입점을 준비하고 있고요. 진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며칠 전에 사업자 등록과 통신판매업 등록을 했고, 어, 이제 오늘 동대문 사입을 다녀왔습니다. 이제 같이 저와 준비해 주셨으면 해서 영상을 이제 찍어보게 됐습니다. 진짜 탈도 많고 즐거운 일도 많을 것 같아요. 같이 꾸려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받아온 장기랑 그리고 옷들을 확인하면서 이제 또 제가 정리를 하고 있어요. 제 컬러는 맞는지 사이즈는 맞는지 이런 거 확인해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동대문을 다녀왔는데요. 어, 생각보다 엄청 넓고 생각보다 엄청 복잡해요. 거의 발 디딜 틈이 없는 그런 것 같아요. 그 다녀온 후기를 좀 말씀드리면 제가 의외로 약간 소심한 구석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음, 처음에 계속 옷만 보고 말을 못 걸겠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한번 용기 내가지고 진짜 왠지 착해 보이시는 사장님이 계시길래 용기를 내서 일단 안녕하세요 이랬더니 어, 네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엄청 반갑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그 옷을 보면서 이거는 컬러가 어떻게 나왔어요? 라고 이렇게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뭐 이렇게 화이트, 블랙, 뭐 핑크 뭐 이렇게 있어요? 라고 뭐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즈는 one size인가요? 이렇게 여쭤보니까 네, 이거는 one size예요 이러면서 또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러다가 어 이제 가격을 여쭤봐야 되잖아요. 어떻게 여쭤봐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가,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이랬, 이랬거든요. 이랬더니 어 이거 얼마예요? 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 그러면 화이트 하나랑 블랙 하나 먼저 두 장 구입할게요 라고 했더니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시더니 상호가 어떻게 되세요? 라고 여쭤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상호가 어떻게 되세요? 하자마자 잘 못 들어가지고 어 이게 뭐지 뭐지 했는데 어 그 어느 어떤 가게인지 알려주시면 돼요 이래서 에이블리입니다 이랬더니 이제 이렇게 작성하시고 이렇게 장기를 주시더라고요. 장기가 영수증이래요. 영수증을 그 동대문에선 장기라고 부르더라고요. 이제 장기를 주시고 옷을 주시고 이렇게 하셨어요. 다행히 여러 가지 찾아보고 간 결과 현금으로 하는 거를 또 이렇게 배우고 가서 다 현금으로 이렇게 주섬주섬 드리고 이렇게 받고 진짜 너무 떨리는 거예요. 와, 어떡하지 어떡하지 말을 못 걸겠어가지고 거의 한 시간 동안은 옷만 봤어요. 그러다가 한번 용기 내가지고 했더니 되게 착하시더라고요. 이제 한번 용기 내서 하니까 막 자신감이 갑자기 붙는 거예요. 왠지 막 무슨 말이든 할 수 있을 것 같고 <laughs> 그래가지고 막 열심히 물어보고 다녔어요. 그렇게. 그러고 어 이제 이렇게 열심히 다 사고 오늘은 진짜 정신없고 아는 것도 거의 없어가지고 일단 부딪혀보자 해가지고 했거든요. 근데 확실히 그냥 영상으로 보고 이러는 것보다 진짜 한번 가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가보니까 좀 아, 이렇게 되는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네, 이렇게 열심히 <laughs> 이렇게 어, 옷도 구매하고 보고 왔습니다. 아, 그리고 이건 제가 진짜 너무 헷갈려 했던 부분 중 하나인데 어, 저 제가 보는 거는 이십 대 여성 부분이어서 저는 디오트 건물과 청평화 건물 이렇게 두 가지 건물에 다녀왔어요. 제가 아침 일곱 시에 출발해서 여덟 시에서 여덟 시 반쯤에 도착을 했고 그리고 한 열 시 반에서 열한 시까지 옷을 보고 온 것 같아요. 이제 낮 열두 시, 정오 열두 시에는 이제 시장이 한번 끝나기 때문에 후다다닥 빨리 보고 왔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음, 촬영할 때 필수로 필요한 물품들을 적고 그리고 쿠팡이나 뭐 네이버 쇼핑 이런 데 가서 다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못, 못 구한 거 위주로 또 정리를 한번 하고 있거든요. 일단 필수로 필요한 거는 스팀 다리미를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스팀 다리미는 이미 집에 있어서 패스를 하고 옷걸이하고 행거. 옷걸이는 진짜 집에 많거든요. 그래서 행거 구매를 하나 했고요. 그리고 전신 거울을 하나 큰 거를 장만을 했어요. 근데 아니 전신 거울이 왜 이렇게 비싸요? 깜짝 놀랐어요. 진짜 전신 거울 그 쇼핑몰에 그 촬영할 때는 큰 거울을 쓰더라고요. 그 천짜리를 샀는데 그냥 제일 비싼 건 십몇만 원하고 그나마 제일 일단 싼 걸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삼각대하고 스마트폰 홀더 이거를 샀는데 스마트폰 홀더는 그 삼각대가 제가 가지고 있는 삼각대가 어, 그 스마트폰 거치대가 없어요. 그래서 스마트폰 그 거치대 홀더를 하나 샀고 그리고 조명. 아, 조명 같은 경우에도 생각보다 많이 비싸더라고요. 이게 뭐 쬐끄만한 조명을 사는 게 아니라 촬영용 그 조명을 샀기 때문에 어, 네, 이것도 좀 가격이 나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네킹. 얘는 옷 좀 이쁘게 이렇게 보이려고 마네킹을 하나 구-, 장만을 했어요. 근데 마네킹도 <laughs> 마네킹 이렇게 비쌀 줄 몰랐어. 그리고 배경 거치대하고 배경지. 그 배경이 저희 집 벽지를 대고 할 수는 좀 없기 때문에 그 화이트 색상으로 배경을 구매하고, 배경 달 데가 없으니까 배경 거치대 이것도 네, 구매했고, 그리고 이제 고객님들한테 보낼 택배 봉투하고 속봉투 이렇게 또 샀고요. 그리고 그 바닥 폼보드지 이거 상판 뭐 이런 거를 또 이제 사야 되는데 얘는 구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알아보고 있는 중이고, 그리고 이제 옷 정리할 때 필요한 쪽가위, 그리고 그 돌, 이렇게, 이렇게 돌돌이, 그리고 박스 테이프 이렇게 원래 있던 걸로 쓰기로 했고, 그리고 촬영할 때 필요한 여러 가지 소품들 있잖아요. 뭐 약간 예를 들어서 꽃이라든지 아니면은 갑자기 약간 간식이나 작은 사은품 같은 것도 지금 알아보고 있어요. 그리고 메모지, 메모지 같은 것도 뭔가 예쁜 걸 구하고 싶은데 하, 예쁜 것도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엄청 막 내 마음에 드는 게 아직까지 없어가지고 얘도 아직 알아보고 있어요. 어, 나머지는 이제 어느 정도 다 사고 됐는데 폼보드지, 그리고 뭐 소품들, 그리고 간식이나 사은품이나 아니 메모지 이런 거는 아직 알아보는 중이에요. 할 게 진짜 많네요. 이것만 하면 될 줄 알았어. 동대문 사입 다녀왔으니까 얘도 한번 정리를 하려고요. 지금 어쨌거나 약간 영수증 정리? 이런 걸 하고 있어요. 이제 택배들이 오면은 스튜디오를 제대로 꾸미고 이제 또 촬영을 시작할 거예요. 하, 촬영이 너무 떨려요. 열심히 또 해봐야죠. 그러면은 다음 영상은 스튜디오 촬영하는 모습 또는 약간 언박싱 이런 것도 해볼까요? 여러 가지 할 생각이 너무 설레거든요. <laughs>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정말 별거 없는 브이로그죠. 하지만 앞으로 더 채워나갈 겁니다. 화이팅! 네, 이상 일랑이었습니다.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안녕!